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. 지금 여기는 저희 쪽에는 비가 소강되었다가 이제 바람이 많이 붑니다. 다시 비가 오려고 이제 먹구름이 잔뜩 밀려와 있습니다. 이 바람 부는 곳에 해바라기들이 가늘게 자랐어요. 가늘게 자라가지고 지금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아유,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작게 작게 피어나는 아이들이 참 예쁩니다. 아이고. <laughs> 이상, 이 와중에도 꿀벌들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. 이제 아이고야, 아이고 어쩌노. <laughs> 아이고야, 여기도 있네요. 우리 아이들. 야, 하늘에 새가, 꿀벌이가 <laughs> 새도 날아가고. 그러게요. 불 좀 떼고 오늘 너무 이제 섭해가지고 불을 떼야만이 빨래도 잘 마르고. 이 상추 어떡할까에? <laughs> 상추를 부지런히 나눠 먹어야 되는데 이거 막 잘라, 잘라낸 거 보이소? <laughs> 해보세요. 상추를 좀 많이 뜯었어요. 뜯어가지고 내일 좀, 좀 나눠 먹고, 안에는 짓물러 가지고는 빨리빨리 먹어야 되겠어요. 어제까지만 해도 콩이 쑥 안 올라왔는데 보니까 콩이 많이 쑥쑥 올라와 있네요. 그래서 잎이 끝나고 나면 오늘 같은 날이면 이렇게 가서 앵겨도 될 것 같은데 모종을 그 한번 보고 좀 내일쯤에 비가 계속 온다고 하니까 비 안 올 때마다 하우스 가서 옮기면 될 것 같아요. 야, 밑에 밭에는 들깨 모종이 참 튼실하고들 하네요. 할머니 쪽에는 들깨 모종을 너무 잘 촘촘하게 잘 해가지고는 어, 이번 비에 너무 잘 살 것 같아요. 비가 이번에는 많이 오니까 웬만큼은 다 잘 자랄 것 같아요. 야, 그러게요. 날씨가 정말 <laughs> 난리가 났습니다. 야, 우리 집 해바라기 꽃들이 이게 심, 심은 것이 아니라 이게 수북히 이제 씨가 떨어졌는데 제가 솎아주지 않고 그냥 놔뒀거든요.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자라라고 그랬더만 밑에 이제 밑에 허브가 이, 이거 뭐더라, 이것 때문에 좀 힘들긴 한데 또 허브는 또 그늘, 그늘지가 좋아하니까 또 그런 데로 사, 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꽃이 어느 정도 피고 나면 이 친구들은 또 아유야, 이 사이에 또 꿀벌들이, <laughs> 꿀벌들이 와가지고는 그러게요. 아이고야, 해바라기는 너무 예쁩니다. 이게 해바라기가 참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요. 그러게요. 예, 군데군데 우리 집에서 해바라기들이 자라가지고는 이렇게 웃어줍니다. 야, 저는 이제 좀 이따가 딸 데리러 가면서 어, 고기를 조금 사가지고 오려고요. <laughs> 참치를 사가지고 오든지 고기를 좀 사들고 와서 아이들과 같이 저녁에 먹어야 되겠습니다. 비 오는 날이라서인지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<laughs> 온 만신이 아파요. <laughs> 아이고 정말 음, 그러게요. 어제도 일을 많이 해가지고는 좀 아픕니다. 어제 고추를 솎으면서 고추대를 이제 솎았어요. 그리고 솎는 걸 없으면 좀 늦게 했죠. 그래가지고 어제 비가 많이 온다 해서 고추 고랑에 있는 건도 다시 다 묶어주고 솎고 해가지고는 고추 약을 안 치니까 고추 이파리 다 먹을 수 있거든요. 다 솎아가지고 지금 이제 해놨어요. 이제 해가지고는 이거는 음, 삶아가지고는 먹을 만큼 놔두고 또 말려가지고는 나중에 묵나물로 먹으려고요. 야, 바람이 막 <laughs> 무지하게 붑니다. 지금 바람이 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고추는, 고추도 몇 개 달려있어가지고 고추도 있는데, 고추는 요새 살금 쪄가지고 쫑쫑쫑 소리 가지고 있잖아요. 어, 그 뭐더라, 집간장 가지고, 집간장이라든지 약간 맛있는 간장 있잖아요. 그 간장에다가 그 간장하고 마늘 한 개 쫑쫑 소리 넣고 마늘 찧어 넣고 그 다음에 깨소금 참기름 넣어가지고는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밥 반찬이 돼요. 그걸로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저희 엄마가 되게 좋아했어요. 저희 엄마가 그 고추를 살금 삶아가지고는 그 쫑쫑쫑 썰어 가지고는 거기다가 이제 간장 해가지고 참 좋아하셨는데 엄마가. <laughs> 그러게요. 엄마가 고추나물도 참 좋아하셨고 고추 그거 어, 삶아가지고도 잘 좋아하셨는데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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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가 납니다. 난리가 났어. 바람이 엄청 붑니다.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. <laughs> 아, 바람이 많이 부는 이, 이곳입니다. 모두들 안녕. 바람 따라 날아가는 모든 것들. <laughs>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좋은 시간 되세요. 안녕. 지금은 엄청난 무밀기 시대입니다.